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악세사리 하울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어, 예전에는 제가 jewelry에 별로 관심이 없어서 이렇게 딱히 악세사리 구입을 별로 안 했었는데, 한 작년부터 점점 이제 jewelry에 좀 관심이 생기면서 야금야금 좀 많이 모으게 된 것 같아요. 제가 작년 정도에 이제 한번 티파니 실버 제품 이렇게 세척을 하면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어, 오늘은 티파니 말고도 다른 명품 쥬얼리 브랜드, 가격 대비 가성비 좋은 그런 브랜드 제품들도 모두 다 같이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작년까지만 해도 제가 jewelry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보통 이렇게 jewelry 샵에서 주는 파우치나 박스에 액세서리를 보관했었는데, 이렇게 점점 좀 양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제 보관 케이스가 필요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쥬얼리 보관함 하나를 구입했어요. 이 쥬얼리 케이스는 여기 미국에 있는 쥬얼리 브랜드 메주리라는 곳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일단 케이스가 굉장히 심플하고 안에 구성이 엄청 잘 돼 있길래 제가 구입을 했어요. 이렇게 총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어, 칸막이의 크기도 다 달라가지고 다양한 jewelry를 많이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어, 우선 제가 가장 많이 착용을 했고 그리고 지금도 항상 끼고 있는 제 결혼 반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은 제가 결혼할 때 이제 남편한테 받은 예물 반지고요. 어, 브랜드는 티파니 제품이에요. 제가 결혼 반지 먼저 소개시켜드린 김에, 어, 제가 가지고 있는 반지들 먼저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결혼 반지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갖고 있는 티파니 반지인데 이 제품은 이제 실버 제품이고요. 이거 제가 산지 꽤 오래됐어요. 이런 좀 귀여운 디자인의 제품은 나중에 저희 딸한테도 물려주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잘 보관하고 있어요. 좀 색깔이 변해도 여기 전용 클리너로 닦아주면은 또 새 것처럼 금방 반짝반짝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티파니 반지고, 다음은 이제 스와로브스키랑 판도라 반지들인데 이 제품들도 제가 작년에 잠깐 짤막하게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일단 이 두 제품은 스와로브스키 제품인데 이렇게 꼈을 때 좀 화려하면서 반짝반짝거리는 게 약간 스와로브스키의 매력 같아요. 가격대도 나쁘지 않아서 제가 스와로브스키 제품들은 예쁜 거 있으면은 그때그때 좀 모으는 편이에요. 다음은 이제 다 판도라 반지들인데 한때 제가 판도라에 좀 꽂혀가지고 판도라 제품들을 엄청 많이 샀어요. 여기 브랜드 제품들을 같이 이렇게 레이어딩 해가지고 껴주면은 너무 예쁘더라고요. 판도라 제품은 세일할 때도 많아가지고 세일할 때 제가 좀 많이 샀던 것 같아요. 제가 특히 판도라에서 좋아하는 반지인데 이 반지는 제가 일부러 좀 큰 사이즈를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엄지에 해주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것도 좀 독특한 제품인데 러브라는 레터가 이렇게 달려있어서 꼈을 때 되게 포인트 되고 예뻐요. 이 케이스는 남편 볼펜 케이스인데 여기에 이렇게 반지 보관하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반지들 여기다 보관했었는데 이제 반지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보관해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정말 사고 나서 되게 다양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이런 얇은 골드 반지인데요. 이게 보통 이렇게 네다섯 개씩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 저 이거 산지 지금 일 년이 좀 넘었는데 아직 색깔도 안 변하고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이거야말로 정말 아무렇게나 그냥 막 껴가지고 레이어딩하기 좋더라고요. 이따 귀걸이 제품도 제가 좀 소개하겠지만 뭐 가격 대비 정말 안트로폴로지 여기 jewelry들이 가성비도 좋고 예쁜 게 많아요. 이런 얇은 반지들이 좀 손가락을 예뻐 보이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 제품은 정말 금인 제품인데 어, 이건 제가 사이즈 미스로 잘못 산 제품이에요. 블루밍데일에서 산 제품인데 또 제가 이런 새끼 반지가 또 없어서 나름 이렇게 끼는 것도 괜찮아가지고 가끔씩 잘 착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디올 제품인데 이 제품은 제가 몇 달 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어서 그냥 간단하게 착용샷만 보여드릴게요. 다음 이 에르메스 샹달 반지도 제가 얼마 전에 언박싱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었는데 이것도 제가 정말 잘 착용하고 있어요.
다음은 불가리 제품인데 보통 불가리 링이라고 하기도 하고 플립 링이라고 불리기도 하더라고요. 색상은 로즈 골드 색상이고요. 불가리가 이 로즈 골드 컬러가 엄청 예쁜 것 같아요. 이 제품은 꼈을 때 정말 고급스럽고 좀 흔하지 않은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잠금 부분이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혼자 하기에 굉장히 편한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을 먼저 샀다가 같이 레이어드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걸 하나 더 샀거든요. 근데 이제 이 제품이 사이즈가 작은 게 없어가지고 조금 큰 사이즈를 샀는데 그래도 이렇게 같이 하면 예뻐가지고 제가 잘 착용한 제품이에요. 이 팔찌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개 사셔가지고 이렇게 연결해서 목걸이처럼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티파니 제품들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티파니 티 컬렉션에서 나온 제품이고 이렇게 더블 스트랩으로 차는 제품이에요. 제가 팔찌는 보통 싱글 스트랩으로 많이 찾는데 이렇게 더블 스트랩 제품들도 막상 착용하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게 착용하다 보면 나중에 이 펜던트 부분이 이렇게 손목으로 돌아가 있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그냥 상관 안 하고 잘 착용하고 있어요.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제품이 지금 실버 제품인데 골드로 여기 이렇게 다이아가 박힌 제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거 찼을 때 뭔가 손목이 좀 더 여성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팔찌예요. 다음 이 제품도 이제 티파니 제품인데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그 리턴 투 티파니인가 그 라인인데 제가 작년에 이 제품을 매장에서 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입을 했는데 당시 직원분이 이 디자인이 이제 단종이 될 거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나서 그 뒤로 정말 이 디자인은 웹사이트에서 이제 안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게 이 하트 펜던트가 요즘 나온 제품들이랑은 조금 달라요. 좀 더 이 펜던트 크기가 작고 이 볼 크기도 조금 더 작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너무 볼드한 제품을 별로 안 좋아해서 그런지 좀 이렇게 볼 크기도 작고 펜던트 크기도 작은 게 더 예뻐 보여가지고 이 제품을 구입했는데 이 제품도 되게 잘 착용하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 이 제품도 이제 티파니 제품인데 이건 제가 정말 옛날에 산 제품이에요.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왜 사이즈를 이걸로 샀는지 이게 엄청 크거든요. 이렇게 줄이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와요. 그래서 요즘은 잘 착용을 안 하는 팔찌예요. 이게 티파니에 맡기면은 줄을 줄여줄 것 같긴 한데 귀찮아서 <laughs> 못 가고 있어요. 그리고 다음은 이제 셀린느 제품인데 셀린느에서 이 매듭 라인 되게 유명하죠. 어, 매듭 팔찌라고도 하고 꼬임 팔찌라고도 하는데 이 제품은 되게 심플하면서도 되게 세련된 그런 디자인이라서 그래서 되게 할 때마다 예쁘다는 그런 생각이 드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가장 최근에 구입한 반클리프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워낙 제가 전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려가지고 이거 제가 사고 나서 거의 빼지도 않고 한 달 넘게 거의 매일 했거든요. 근데도 질리지 않고 너무 예뻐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디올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줄 길이를 이렇게 삼 단으로 조절할 수 있어서 다양하게 매기 좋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결혼할 때 이제 시어머니가 주신 다이아를 백화점 가서 이렇게 제가 세팅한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세 가지는 티파니 제품인데 원래 이 키 펜던트가 좀 더 이 기다란 줄이고 이 하트 펜던트가 여기 줄인데 제가 저는 이 하트 펜던트를 좀 길게 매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줄만 바꾼 거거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무난무난한 그런 티파니 실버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제가 한창 코인 목걸이 유행했을 때 구입한 제품인데 샵밥에서 구입한 거고 클로버 포스트라는 그런 브랜드 제품이에요. 이 펜던트 크기나 줄 길이가 딱 적당해가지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은 가장 최근에 구입한 하트 펜던트 목걸이인데 저 쥬얼리 케이스산 메주리라는 브랜드에서 구입한 제품이거든요. 그냥 티셔츠에 이거 하나만 해줘도 너무 포인트 되고 예뻐가지고 이거 진짜 잘 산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가지고 있는 시계인데 제가 평소에 시계를 그렇게 잘 차지를 않아요. 그래서 시계는 이렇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 이 제품은 크리스찬 디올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제가 결혼할 때 남편이 예물시계로 사줬던 시계예요. 요즘에도 이 디자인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당시에 저는 좀 화려한 예물시계보다 좀 이런 깔끔한 예물시계가 예뻐 보여가지고 샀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런 게 좀 무게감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자주 착용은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결혼할 때 이 시계 산 이후로 거의 시계를 안 차게 되니까 솔직히 시계를 사고 싶다 이런 생각 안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 에르메스의 에이치아워 시계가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이 제품 제가 직접 구입했어요. 이런 그냥 무난한 가죽 시계는 하나 정도 있으면은 좋더라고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이 시계보다 이게 좀 더 가볍다 보니까 평소에 좀 시계를 차고 나갈 일이 있으면은 이 시계를 더 자주 차는 것 같아요. 제가 귀걸이는 좀 많다 보니까 그냥 여기저기 이렇게 막 그냥 보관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서 좀 안 쓰는 제품들은 정리를 하려고요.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다 착용샷을 찍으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어, 제가 최근에 구입한 브랜드 제품들 위주로 좀 보여드릴게요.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제품들은 거의 다 가격대가 좀 저렴한 제가 뭐 여기저기 그냥 돌아다니면서 구입한 그런 제품들이고요. 제가 팔찌나 목걸이는 심플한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좀 화려한 것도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좀 이런 큐빅이 박힌 이런 화려한 제품들도 많고요. 좀 이렇게 길게 내려오는 이런 스타일의 귀걸이도 좋아해요. 이 귀걸이는 이제 메주리에서 산 귀걸이인데 크루아상 귀걸이라고 불리는데 이건 좀 미니 사이즈예요. 제가 원래 좀 악세사리는 실버 제품을 좋아했는데 요즘에는 점점 골드 컬러가 좋아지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은 이제 구찌에서 산 귀걸이인데 이것도 되게 심플하면서 예쁜 그런 귀걸이에요. 티파니에서는 제가 귀걸이는 이렇게 많이 안 샀던 것 같아요. 지금 남아있는 건 이렇게 두 개인데 어, 좀 세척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들은. 그리고 이런 진주 귀걸이도 하나 정도 있으면은 데일리템으로 쓰기 좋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블루밍데일에서 구입한 제품이고요. 되게 깔끔하고 무난해가지고 자주 착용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셀린느 제품인데 원래는 이런 파우치였는데 이번에 파우치가 이렇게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셀린느에서 구입한 저 꼬인 팔찌를 너무 잘 착용을 해가지고 같은 라인의 귀걸이도 구입을 했어요. 이것도 너무 예쁘죠? 원래 팔찌가 실버 제품이라서 귀걸이도 실버로 살까 했는데 어, 실제로 보니까 골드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셀린느에서 서머 세일을 했거든요. 셀린느가 jewelry가 조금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서머 세일 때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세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이트에서 세일 품목을 보다가 이 귀걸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사려고 했는데 금세 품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매장을 갔는데 매장에 마침 딱 하나 남아 있어가지고 이거 득템해 왔어요. 셀린느 jewelry들이 정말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는 것보다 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